안녕하세요 여러분. 여러분들 오늘은요 로블록스 서버가 터졌습니다. 이게 박지신님이랑 저랑 같이 로블을 하려고 했는데 컴퓨터 로블이 안 들어가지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후다닥 해보려고 하는데 후다닥 고치려고 하는데 전세계 로블록스도 다 사람들이 로블록스에 다 멈췄더라고요. 근데 로블록스가 복구를 진행한다는 게 언제 복구될까? 제작자님 빨리 복구해주세요! 아, 그럼 회원가입 해보려나? 회원가입 그래. 아, 내 계정 아까운 내 계정 괜찮아 뭐. 으, 내 계정. 으, 내 계정 요, 으. 아, 여러분들 참고로 저는 이천십일, 아, 저는 참고로 이천, 원래 생일이 이천, 그, 이천, 원래 사월 이십삼일이, 사월 이십사일이었어요. 사월 이십삼일이었어요. 음, 삼십일이 아니라 사용자 이름은? 근데 이게 회원가입도 안 되더라고. 그냥 막 치고. 회원가입 빨리 아, 아, 네.